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탱크로리 트레일러 운전하는 제주트럭커입니다. 오늘은 제가 촬영하는 장비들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오늘은 5월 16일 토요일 오후 3시 30분입니다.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들 중에서 출근하는 영상들 있거든요. 그 영상을 어떻게 찍었냐면 이 계기판 위에 이런 거치대, 핸드폰 거치대를 이게 쉽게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걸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계기판 위쪽에 이렇게 끼워주고 여기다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촬영 장비는 갤럭시 S8 카메라 렌즈가 하나 있는 갤럭시 S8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걸로 영상을 다 찍습니다. 이 핸드폰을 여기 걸어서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딱 거치를 해주면 이렇게 전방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출퇴근 영상은 이렇게 찍고 있는데 그렇게 딱히 좋아할 만한 영상은 아닌 것 같아서 지루할 만한 영상인 것 같아서 그렇게 자주 올리지는 못하고 있고요. 일단은 제 출퇴근 차량에는 이렇게 해놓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동영상을 촬영하면 출퇴근 영상을 찍게 되는 거죠. 이렇게 촬영하고요. 제가 이제 출퇴근할 때 쓰는 이 태블릿에 대해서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태블릿은 거치대는 제가 유튜브에서 하나 봐서 이거는 옷걸이인데 이거를 구부리고 구부리고 구부려서 여기 CD 넣는 요 홈에다가 쏙 끼우고, 이거 제가 차에서 사용하는 거는 삼성 노트 8.0 이고요. 이거를 크게 맞춰서 이걸 구부릴 때 태블릿 크기에 맞춰서 이렇게 구부렸고요. 딱 쏙 들어가게. 그러면 이제 화면에 오디오는 안 보이지만 이제 내비로 쓰기도 하고 유튜브 보는 용도로 쓰기도 하고, 이제 블루투스를 차하고 얘랑 연결해서 스피커로 이제 음향이 나올 수 있게 해서 차에서 영화 볼 때도 있고요. 이렇게 하면 굳이 내비 있는 걸 차량을 안 사도 이런 방법으로 해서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충전은 여기 C가잭에서 충전 케이블을 갖고 와서 이렇게 연결해 놓으면 되고요. 출퇴근이 편도 30분 정도니까 왕복으로 하면 1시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배터리는 충분히 쓰고도 남고요. 그 외에 다른 걸로 쓰게 되면 그때는 연결해서 써야겠죠. 평소에는 이렇게 연결해 놓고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 출퇴근하는 차에는 이렇게 장비가 세팅되어 있고요. 이제 제가 이제 주로 찍는 트레일러 주행 영상은 짜프로에 있던 거치대 이거에다가 스마트폰 이걸 연결해서 이렇게 촬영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거치해 놓고 이 옆을 이렇게 촬영합니다. 그럼 출발!
오늘은 제가 일하는 회사 근처에는 이렇게 비가 오고 있고요. 다른 지역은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일하는 회사에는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갈 업체는 저희 회사랑 가까운 이웃 업체? 그런 곳에 가고 있고요. 편도 4.5km 정도밖에 안 되는 거리이기 때문에 약 한 10분 정도면 업체에 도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업체에 도착을 했습니다. 업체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뒤에 달아져 있던 이 핸드폰을 빼내고 꺼줘야죠. 끄면 이제 주행 영상 촬영은 끝이에요. 그럼 저는 이제 출하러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비가 와서 촬영은 조금 힘들고 하차 다 하고 나서 다시 또 가는 영상, 회사로 복귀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차는 끝났고요. 이제 개근하러 개근대에 올라갑니다. 그 전에 업체에 전화를 해서 개근 요청을 해야 되죠.
자, 사인은 받아왔고 일을 했으니 포카리 스웨트. 제 차를 보시면 보통 유튜버들, 트럭커 유튜버들 보면은 여기 앞에 뭐 내비라든지 뭐 태블릿 뭐 이렇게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제주도 내에서만 운행하기 때문에 내비 같은 거는 필요 없고 뭐 대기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태블릿으로 뭘 볼 시간도 없기도 하고, 차에 DMB가 있긴 한데
나의 상하관계를 이야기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DMB로는 한계고,
이제 죄자백이라는 단계까지 가버려요.
DMB로는 내가 보고 싶은 뭐 영화나 드라마를 보는 게 한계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핸드폰을 통해서 뭐 유튜브나 뭐 넷플릭스나 그렇게 보고 있고요. 뭐 딱히 저희는 여기에 뭐 설치할 필요가 없어서 이 앞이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 제가 촬영하는 주행 영상 찍는 장비는 삼성 갤럭시 S8 이고요. 뭐 이걸로도 충분히 영상 촬영하는 거는 무리가 없고요. 이제 보통 다들 스마트폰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그 스마트폰 카메라를 통해서 이렇게 저같이 영상을 쉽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편집은 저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 폰이라서 블로라는 앱을 사용해서 편집을 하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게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매달 결제가 아닌 한 번 결제로 뭐 동영상 워터마크나 이것저것 유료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금액은 한 2,900원 하는 것 같아요. 그걸로 편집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영상 촬영에 관련해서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다들 스마트폰 하나쯤은 갖고 계시잖아요. 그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전화하고 문자하고 카톡하기에는 너무 제약이 많기 때문에 뭐 기존에 쓰시던 핸드폰을 약정이 다 됐다고 그러면 이제 새로운 폰으로 교체를 하고, 기존에 쓰던 핸드폰은 공기계가 되잖아요. 그 공기계를 이용해서 저같이 이렇게 주행 영상을 뭐 브이로그든 주행 영상이든 촬영을 해서 편집을 하고 업로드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와이프 핸드폰을 교체해 주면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 S8이 공기계가 되어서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용 영상 촬영하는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기종이면은 뭐 손떨방이라든지 손떨림 방지 기능 이런 게 카메라 렌즈가 하나긴 하지만 이것도 손떨방도 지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같이 핸드폰을 거치한 다음에 촬영하면 괜찮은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핸드폰 교체할 시기가 아직 많이 남았다 그러면은 저 같은 기종 갤럭시 S8 정도 한 갤럭시 S8이 지금 중고로 거의 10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중고로 구입을 해서 영상 촬영하는데 사용하시면 저렴한 비용으로 영상을 찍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유튜브를 접더라도 그 지출한 비용 처리하는 게 현저히 낮아지죠. 저 비용으로 일단 유튜브에 도전을 한 다음에 뭐 안된다, 유튜브가 잘 안된다, 내 유튜브 채널이 잘 안된다 그러면은 이 공기계를 뭐 트럭커분들 다들 게임 하나쯤은 하시고 계시잖아요. 그렇게 게임용으로 사용해도 좋고, 아니면 이제 보조로 이제 뭐 콜 받는 그런 어플용으로 사용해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전화를 하면 뭐 10만원 투자하는 거는 되게 쉽잖아요. 보통 다들 장비 욕심 가지고 뭐 100만원 이상 되는 그런 좋은 카메라, 액션캠 이렇게 사용해서 촬영하는 것 같은데, 저같이 이렇게 공기계로 영상을 촬영하고 업로드 할 수 있으니까 저비용으로 고효율을 낼 수 있는 공기계를 추천드립니다. 영상 주제를 명확히 정하고 그 주제만 영상을 계속 찍고 업로드 하시면은 뭐 언젠가는 대박 나지 않을까요? 저 같은 경우도 그런 생각을 갖고 지금은 조회수 그렇게 막 많이 나오진 않지만 뭐 언젠가는 빵 터질 거라 생각하고, 뭐 빵 터지지 않더라도 이제 추억하는 영상으로 유튜브에 남기려고, 제 흔적을 남기려고 업로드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뭐 전혀 돈 들어가는 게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비용으로 유튜브를 모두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상 제주트럭커였고요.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